예수님께서 이 땅에 거니시는 동안 제자들에겐 보혜사로 살아가셨습니다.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상담하며 도우시며 중보기도 하시고 변호하시며 힘을 주시고 그리고 항상 대기하시며 그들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분은 육신의 제한 가운데서 이십사 시간 항상 그들 곁에서 그들을 도우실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의 죄가 제거되어지고 우리의 영이 거듭나고 난 이후에는 이제는 성령님께서 이십사 시간 또 다른 보혜사로 우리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떠한 막힘도 없고 어떠한 제한도 없이 우리 영 안에서 나와 하나 되어 나를 가르치시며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돕고 계십니다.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처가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전이 되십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기업이 되는 것, 이러한 영광스럽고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된 삶을 성령님께서 가져오셨습니다. 우리의 참된 스승이 되시며 인도자가 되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칠월 삼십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상담자, 돕는 자, 중보자, 변호자, 힘 주시는 자, 비상 대기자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성령님은 연기, 구름 혹은 빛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어떤 물체가 아니십니다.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삼위이십니다. 삼위라고 하는 것은 그분은 삼위일체의 하나님 중 우리가 가장 마지막으로 알게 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히브리어 엘로힘으로 소개됩니다. 히브리어 엘로힘은 하나님을 뜻하는 복수형 단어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엘로힘에서 처음으로 나타나신 분은 성령님이시지만 그분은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알게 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님은 정확히 예수님과 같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능력을 받지 않으십니다. 사실 성령님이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그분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아버지보다 부족하지 않으시고 예수님보다도 부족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하늘나라로 가게 된다면 아버지 밖에 계신 성령님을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성령님은 아버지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그분의 임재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는 곳마다 성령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며 그분의 임재는 당신과 연결된 모든 것에 옮겨집니다. 그분은 다른 이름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성령은 그분의 인격과 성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이는 성령님께서는 그분만의 이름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예수님의 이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엄청난 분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분은 하늘나라의 아름다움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위로자, 상담자, 돕는 자, 중보자, 변호자, 힘 주시는 자, 비상 대기자이십니다. 할렐루야! 성령님과 당신이라는 책을 통해 성령님에 대해 더 알아가십시오. 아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을 비인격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인격이시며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며 성령님은 때로는 우리를 상담하시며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치시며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삼위일체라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관해서 논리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것은 신비로운 비밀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시대마다 하나님과의 사람과의 언약의 관계 안에서 필요한 역할들을 하셨다는 것이며, 무엇보다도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존중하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성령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부터 계속해서 인류의 역사 가운데 일해 오셨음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육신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를 떠나시기 바로 직전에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님에 대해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한글 번역으로 보혜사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말합니다. 이 파라클레토스가 상담자, 돕는 자, 중보자, 변호자, 힘 주시는 자, 비상대기자 이란 다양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성령님께서 오실 터인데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응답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반응하시는 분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분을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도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일으키신 그 능력의 영, 부활의 영, 생명과 영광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어떠한 제한도 없이 이십사 시간 하나 되어 사시면서 우리를 돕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과 계획을 알도록 이끄시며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몸과 내가 하나님의 집이 되었고 이제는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큰 비밀인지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그분의 보좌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영 안에 두시고 나를 집으로 삼고 나를 성전으로 삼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며 나를 통해서 나와 함께 이 땅에서 동역해 가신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놀라운 비밀인지요. 우리가 가끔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은 성령님께서 해답이다. 우리의 사역의 해답이고 우리의 가정 문제의 해답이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의 해답이십니다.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해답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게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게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나의 삶의 그 시간, 그 지점에 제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힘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삶의 해답이며 진정한 사역의 해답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인식하십시오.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이 내 안에서 능력으로 일하심을 신뢰하십시오. 그분이 내 안에서 인도하시며 나에게 의의 길을 보여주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도록 이끄심을 신뢰하십시오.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복되신 성령님, 내 안에 영원히 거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과 일치하는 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리도록 가르쳐 주시는 분으로 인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복되신 성령님, 내 안에 영원히 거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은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과 일치하는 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리도록 가르쳐 주시는 분으로 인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